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질문은요, 정말 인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질문입니다. 바로 인간은 왜 신을 갈망하는가? 이거죠. 살다 보면 문득 그런 생각 들 때 있지 않으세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 즐기는 거, 이런 거 말고 뭔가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게 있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텅 빈 느낌? 채워지지 않는 갈증 같은 거요. 바로 그 느낌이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요, 오늘 살펴볼 자료는 아주 흥미로운, 어쩌면 좀 대담한 대답을 내놓습니다. 우리가 신을 찾는 이유가 뭐냐? 그건 바로 신이 우리 마음속에 나를 좀 찾아줘 하고 갈망을 직접 새겨 넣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냥 생긴 감정이 아니라 우리 본성 깊숙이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마음속에 새겨진 갈망의 정체가 대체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끝없는 행복을 향한 여정을 살펴볼 거고요. 다음으로 창조주를 닮은 존재라는 우리 자신에 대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본능이 가리키는 대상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그리고 나서 쫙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열쇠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요, 이 행복이라는 걸 정말 끝도 없이 찾아 헤매는 존재라는 점입니다. 보통 우리 뭘로 행복해지려고 하죠? 맞아요. 돈 많이 벌고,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재밌는 거 하면서 즐거움을 찾으려고 하죠. 물론 이런 것들이 기쁨을 주긴 줍니다. 근데요, 솔직히 그런 걸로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갈증이 완전히 채워지던가요? 뭔가 잠깐은 좋은데 돌아서면 또 허전하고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우리 마음이 원하는 행복의 크기는요, 무한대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서 좇는 것들, 돈, 명예, 쾌락, 이런 것들은 전부 유한하죠. 한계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 둘 사이에 엄청난 미스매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유한한 걸로 채워 넣으려고 해도 무한한 갈증은 채워질 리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 유한한 것들 너머에 있는 무한한 무언가를 계속해서 찾게 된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와 정말 딱 들어맞는 유명한 말이 있죠. 바로 성 아우구스티노의 고백인데요. 주님, 당신을 향하도록 저희를 만드셨기에 당신 안에서 쉬기 전까지는 저희 마음이 불안합니다. 와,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우리를 만드신 분, 즉 창조주에게 돌아가서 쉴 때까지는 우리 마음이 계속해서 안절부절 못하고 방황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진짜 안식처를 찾지 못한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행복을 쫓는 걸 넘어서서 인간이라는 존재 그 자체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좀 더 근본적인 거죠.
지금 보시는 이 표가 정말 재밌어요. 한번 보세요. 왼쪽은 무엇, 오른쪽은 누구죠. 무엇 아래에는 사물, 기능, 도구 같은 단어들이 있어요. 그냥 어떤 목적을 위해 쓰이는 것들이죠. 그런데 오른쪽 누구를 보세요. 자의식, 자유, 관계적 존재. 바로 우리 인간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생각할 줄 알고 선택할 자유가 있고 무엇보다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사랑을 나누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 자료는 바로 이 누구라는 특성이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를 닮은 증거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냥 도구가 아니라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이유입니다. 이건 진짜 더 깊은 차원으로 우리를 데려가는데요. 바로 신을 향한 갈망이 우리의 가장 원초적인 본능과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혹시 해리 할로우라는 심리학자의 원숭이 실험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이게 아주 유명한 실험인데 갓 태어난 아기 원숭이한테 가짜 엄마 둘을 만들어줬어요. 한 엄마는 차가운 철사로 만들어졌는데 대신 젖병이 달려 있어서 우유를 줬고요. 다른 엄마는 우유는 안 나오는데 부드러운 헝겊으로 만들어져서 아주 따뜻했어요. 자, 아기 원숭이는 누굴 선택했을까요? 놀랍게도요, 배고플 때 철사 엄마한테 가서 우유만 쪽 빨아 먹고는 나머지 시간 전부를 그 따뜻한 헝겊 엄마한테 찰싹 달라붙어서 보냈다는 겁니다.
이 실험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는 걸까요? 본능이라는 게 그냥 먹고 자는 그런 생존 문제 그 이상이라는 걸 아주 확실하게 보여주죠. 그래서 이 자료에서는 본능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 존재가 진짜 행복해지려면 뭐가 필요한지 알려주기 위해 마음속에 심어온 갈망이라고요. 일종의 내비게이션 같은 거죠. 행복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자, 이제 감이 오시죠? 바로 이겁니다. 아기 원숭이가 생존에 필수적인 우유보다 따뜻한 품을 본능적으로 더 원했던 것처럼 우리 인간 역시 삶의 근원이자 완전한 안식처가 되어주는 신을 본능적으로 갈망한다는 거예요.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가장 깊은 곳에 내장된 프로그램 같은 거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세 가지 중요한 단서를 살펴봤습니다. 이 단서들을 모아서 우리 마음속 깊은 갈망이 대체 어디로 향하는 화살표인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이 자료가 말하는 건 결국 이겁니다. 첫째, 우리의 행복에 대한 욕심은 무한해서 유한한 세상 것들로는 절대 채워질 수 없다. 둘째, 우리는 그냥 물건이 아니라 누군가와 관계를 맺도록 태어난 소중한 누구라는 존재다. 그리고 셋째, 우리의 가장 깊은 본능조차 생존을 넘어서서 따뜻한 안식처, 즉 근원을 찾고 있다. 이 세 갈래 길이 결국엔 전부 한 곳을 가리키고 있다는 게 이 자료의 핵심 주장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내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계속해서 울리고 있는 이 갈망, 이 갈증은 과연 무엇을, 그리고 누구를 향하고 있는 걸까요?